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7장 6절입니다. 6절에 보시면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9절에도 내가 그들을 위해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24절에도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곧이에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께 우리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또 가룟 유다, 심지어는 이제 마리아도, 또 육의 아버지 요셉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 예수님이 아이고 우리 아버지 이왕이면 로마 가이사 황제가 내 아버지가 되지 왜 그 목수 그 가난한 아버지를 내게 아버지로 주셨는가? 그리하질 않았어요. 가난한 아버지 요셉이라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 베드로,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어쨌든 베드로도 내게 주신 사람. 자기를 팔 가룟 유다도 내게 주신 자예요. 그래서 끝까지 가룟 유다를 사랑하면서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던 겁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 있어요. 그 세상에서는 인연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주어진 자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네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서는 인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 인연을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네 종류의 사람들입니다. 첫째, 윗사람을 주셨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를 주셨죠. 할아버지를 주시고. 그래서 윗사람을 내게 주셨습니다. 윗사람은 나의 복을 열어주는 자들이에요. 윗사람을 통해서 이제 복이 전달되고 윗사람과의 통로가 막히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막히는 겁니다. 자, 윗사람은 누구죠? 부모죠. 에베소서 6장 1절로 3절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부모를 주셨어요. 윗사람을 주셨는데 우리 반항기 때는 부모에게 반항하는 마음이 있어요. 우리 아버지 재벌이면 나는 재벌 2세인데, 우리 아버지 장관이면 나는 장관의 아들인데, 우리 아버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자, 그런 걸 떠나서 우리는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 순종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분입니다. 그 부모를 통해 내가 생명을 얻었고, 그 부모를 통해 내가 육적인 지음을 입었고, 또 부모가 나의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나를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우리를 키우시되 부모를 통해서 키워주셨기 때문에 부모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부모 없이 제가 태어나지 못했죠. 또 제 어머님의 신앙이 없이 제가 신앙 갖기는 아주 힘들었을 거예요. 아, 나 예수 믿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예수님이 제일 낫더라. 근데 스스로 예수 믿기는 아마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 그중에서 어머니가 믿음 생활 잘 해가지고 그 믿음 생활을 이어받고 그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오늘의 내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태어났고 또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통로가 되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신 분도 있겠고 아니면 이제 부모님을 통해 신앙생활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잘 되고 장수의 복을 받는 통로가 윗사람이에요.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저주받은 가나안은 저주를 받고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을 통해서 루벤은 별로 복을 못 받았고 요셉과 유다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자기 부모를 거역한 압살롬은 젊어서 죽음당했고 솔로몬은 왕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자, 자녀의 축복은 윗사람 부모를 통해서요. 내게 윗사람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는데 그 부모는 내가 보기에 좋고 나쁘고 그 선악과니까 그거를 지워버리고 우리는 생명과를 먹으셔야 합니다. 어떡하라고요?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내가 부모 이래라 저랬다 판단, 정죄, 나쁘다 좋다 그걸 떠나서 어떡하라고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하면 약속 있는 첫 계명이기 때문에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말씀합니다.
자, 우리에게 두 번째 윗사람을 주셨는데 상전을 주셨죠. 골로새서 3장 22절 24절 함께 읽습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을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상전이 있죠. 직장에 가면 직장의 상사가 있습니다. 상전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순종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할 때에 기쁜 마음으로 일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직장 가면 상사 잘 순종해주고 일이 주어진 거 기쁜 마음으로 하라. 왜냐하면 일을 해야 먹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일을 뺏기는 거는 축복을 뺏기는 거죠. 그래서 일이 주어진 거 마지못해 가지고 짜증을 내면서 투덜대면서 그리 하지 말아라. 상사가 있어가지고 일거리를 주어서 그 일을 함으로 봉급, 월급을 타가지고 먹고 사는데 그 얼마나 좋은 거냐. 그렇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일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하다. 심지어는 주께 하듯 하라. 주님 섬기듯이 상전을 섬기고 성실하게 하라. 그 오스템 임플란트 계양전기 그런 것처럼 돈 있는 거 그건 막 수십억을 수백억을 빼가지고 이렇게 잘못 사용하는 그러한 불성실한 자 되지 말고 성실한 자가 되라. 야곱은 라반이 10번이나 월급을 변경했어요. 그래도 야곱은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습니다. 양이 잘못되면 그건 막 잡아먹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 돈으로 다 보상해 변상해 가면서 양이 다치면 죽으면 그걸 다 자기가 변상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라반은 10번을 그 월급을 변경시켜 가면서 야곱을 착취했습니다. 어쨌든 야곱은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복은 하나님이 주셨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그냥 검은 양, 점 있는 양, 얼룩 양 다 만들어서 하나님 복을 갚아주십니다. 요셉도 보디발 집에서 상전에게 순종하고 기쁜 마음으로 일했어요. 그래서 가정에 그 수십 명의 가정 총무가 되고 감옥 갔지만 감옥에 가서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감옥의 총무가 됩니다. 종들은 상전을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자녀는 부모를 통해서 복을 받고 종들은 상전을 통해서 복을 받는 거죠. 직장생활 잘해서 월급 주고 그래서 그로 인한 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우리의 세 번째 윗사람은 목회자죠. 히브리서 13장 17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자, 목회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 줘라. 왜 그러느냐? 목회자들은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회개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 너 양무리 회개하자. 하나님은 양무리를 여러분하고 회개하는 게 아니고 목자하고 회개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목자 말만 들으면 복을 받는데 목자가 잘못한 거는 하나님이 회개해가지고 하나님이 그거는 회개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목자가 잘했니 잘못하니 그거는 하나님과 계산하시고 여러분들은 목자의 말에 순종하면 그 자체가 복이 됩니다. 주 안에서. 그리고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라. 기쁨으로, 조이로 하게 하라. 목회자가 기분 나빠가지고 하다 보면 피차 상처받기 때문에 그래서 즐거움으로 목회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성도는 목회자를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행위는 못됐지만 그들의 말은 맞는 거니까 너희는 행위는 본받지 않아도 말만 들으면 성도들은 복을 받습니다. 근데 목회자가 잘못되면 그거는 이제 목회자가 벌을 받는 거죠. 회개할 자인 것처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윗사람은 목회자입니다. 네 번째, 나라의 지도자들이에요. 로마서 13장 1절로 2절 함께 읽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굴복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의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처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정당한 방법으로 대통령 선출되면 그게 뭐 맞냐 안 맞니? 그럴 필요가 없어요. 권세는 하나님께로 났습니다. 물론 부정부패했다라면 아니지만 정당한 방법으로 선출됐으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맞냐 안 맞냐 우린 그런 게까지 해서는 안 됩니다. 권세를 거스르면 안 돼. 정당한 방법으로 선출됐다면 아, 그분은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다 하고 인정하고 비판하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어서 디모데전서 2장 1절로 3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로 모든 경건과 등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자, 지도자가 결정됐으면 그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해 주라. 다른 기도도 많지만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먼저 하라는 거예요. 구약시대는 어때요? 백성이 잘해가지고 복 받는 게 아니고 왕이 잘해야 백성이 복을 받았어요. 사울왕이 잘못되니까 나라가 전체 내전에 휩쓸리고 만날 같은 전쟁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딱 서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최대의 축복의 민족이 되고, 솔로몬이 그러했고 히스기야가 그러했고 여호사밧이 그리했습니다. 반대로 왕이 잘못돼 아합왕처럼 하면 3년 6개월 기근이 임하고 결국은 왕들이 잘못하는 바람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의 멸망을 당해서 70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도 마찬가지죠. 거기도 백성들 잘못한 것도 있지만 대통령이 잘했더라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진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잘해봤자 결국 나 조금 잘 되는 건데 대통령이 잘못되면 나라가 망합니다. 나라 망하면 뭐 대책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 중에 제일 먼저 누구를 기도하라고요? 대통령을 위해서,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지도자 잘못되면 백성이 아무리 잘해도 그거 뭐 나라가 없는데 그거 뭐 잘 되는 게 뭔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먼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말씀을 합니다. 자, 우리에게 두 번째 크게 아랫사람을 주셨어요. 부모들에게는 자녀를 주셨죠. 에베소서 6장 5절 함께 읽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 윗사람을 주셨는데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 통해서 밑에 아랫사람을 주셨는데 첫 번째 아랫사람 누구냐면 자녀예요. 너희 자녀를 어떻게 하라고요? 노엽게 하지 말아라. 자녀들 괴롭게 하지 말고 화나게 하지 말고 흥분시키지 말고 자식을 이용하지 말고 억압하지 말고 화를 내고 분노하지 말아라. 주 안에 자유가 있기 때문에 상대에 대한 섬김과 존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 노엽게 하지 말고, 부모가 잘못 나가면 자녀들이 노여하잖아요. 아버지 그러면 안 돼요. 엄마 그러면 안 돼요. 자녀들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주님의 교양, 예수님의 교양, 예수님의 교양은 대단하죠. 베드로 발 씻겨주시고 섬겨주시고 심지어 피까지 흘려주셨는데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합니다.
엘리는 홉니와 비느하스를 주의 교환과 훈계로 양육하지 않았어요. 예배 멸시하고 수준드는 여인과 동침에도 놔두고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귀중히 여겼다가 결국은 한날에 다 망하는 비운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의 교양과 훈계를 양육하라고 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뭐예요? 자녀들에게 본을 보여주는 거죠. 참된 부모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을 봐야 되고 어머니를 통해서 성령님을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본, 이웃사랑의 본, 계속해서 영적 성장하는 그런 본을 보여주셔야 돼요. 이 본을 보여주지 못하면 아이 왜 저렇게 저러면서 왜 교회를 다니냐, 자녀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교회를 안 다니게 되겠죠. 아, 역시 교회 다니시다 보니까 역시 우리 아빠 엄마가 변화되고 아주 멋있어. 그래야 믿음이 이어지게 됩니다. 나쁜 본은 보여주지를 말아야죠. 부부싸움, 자녀 앞에서 근심 어린 대화를 하는 것, 누구를 비난하는 것, 남편의 욕을 하는 것, 아내의 허물을 들추는 것, 목회자나 나라의 권위자에 대한 비판이나 비난하는 것, 그런 거 다 자녀들이 보면서 저건 아닌데 한다 그 말이죠. 자, 부모는 자녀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기 때문에 자녀들을 잘 양육을 하셔야 합니다. 자, 종들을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4장 1절 함께 있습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자, 나의 위에 윗사람이 있으면 이제 우리 안에 밑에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이제 밑에 사람을 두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밑에 사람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경영자가 됐다면 밑에 사람 최선을 다해서 경영하는 게 실패하지 않도록 해야죠. 경영하다가 회사 하나 실패하면 그 수십 명의 종업원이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 그 경영자가 잘해가지고 경영을 잘해서 우리 밑에 분들에게 잘 월급에 나가도록 해야 합니다. 아울러 나의 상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은 나의 상전인데 얼마나 멋있는 상전이에요. 그런 것처럼 나도 위에 주님의 상전이니까 밑에 사람들에게 주님 같은 상전이 되라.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시니 땅에서 그와 같은 상전의 역할을 하라는 거예요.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고 직원들의 월급을 속여서 빼앗지 말라. 야고보 5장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랫사람도 상전을 통해 복을 받는 거지만 마찬가지로 윗사람도 밑에 사람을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서로 복을 주고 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밑에 사람을 또 잘 대우를 해주고 복을 받기 때문에 잘 의와 공평을 베풀어야 합니다. 자, 목회자에게는 성도들을 주셨죠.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니 내 양을 치라. 양들을 잘 먹이고 또 치고 먹이는 것이 목회자의 사명입니다. 양들의 앞날을 열어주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고, 역시 목회자는 성도들을 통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는 목회자 통해 복을 받고, 목회자는 성도 통해서 복을 받고, 부모는 자녀를 통해 복을 받고, 자녀는 또 부모는 자녀를 통해서 또 복을 누리게 됩니다. 세 번째, 크게 따라서 합니다. 가까운 사람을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윗사람 주시고 밑에 사람 주시고 돕는 배필 아주 가까운 사람을 주셨어요. 부부를 줬죠. 마태복음 10장 36절 사람의 왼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받죠. 멀리 있는 이웃집 사람한테 상처받는 건 별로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받고 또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평생 왼수가 되는 게 이 정상 코스예요. 황혼이혼으로 가는 게 정상 코스입니다. 왜냐하면 가깝기 때문에 상처를 주고 가깝기 때문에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황혼이혼이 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 왼수가 됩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 가까운 사람을 만나는 방법은 말씀 관계로 만나는 겁니다. 따라서 합니다. 말씀 관계로 만나자. 자, 말씀 관계 없이 만날 때 왼수가 되지만 말씀 관계로 만날 때 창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 22절로 23절 함께 읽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에 구주시니라. 이게 이제 말씀 관계입니다. 세상 관계는 아니죠. 세상 관계는 남편 못 되면 아이고 뭐 앞으로 20년 살아야 되는데 뭐 그렇게 살 필요 뭐 있어, 이혼하지. 이 세상 관계. 말씀 관계는 뭐예요? 아내들이요.
남편이 부족해도 그 남편의 질서를 쫓아주고 남편의 자존심을 세워주라. 그것이 교회의 주께서 머리된 것 같은 이치다. 이것이 말씀 관계입니다. 세상 관계는 틀려요. 세상 관계는 야, 앞으로 30년 살아야 되는데 그 남편 치우고 다른 남편 만나 살아. 야, 다른 아내 만나 살아. 세상에 나가면 젊은 여자 많아. 그래가지고 이 세상 관계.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말씀 관계 맺으라. 에베소서 5장 25절 함께 읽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제 남편들아, 말씀 관계는 뭐예요? 예수님과 같은 아가페 사랑을 아내에게 주라는 겁니다. 자, 말씀 관계 없이 서로 만나면 원수가 되고 황혼이혼으로 가지만 말씀 관계를 맺으면 부부는 백년해로하면서 창조 역사가 계속되어 충만한 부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재혼하면 거의 70, 80% 또 이혼합니다. 조건으로 만나가지고 조건 충족이 안 되니까 또 이혼하고, 그래서 인생 그렇게 하다 보면 거의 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흘러가죠. 자, 우리는 말씀 관계로 가까운 사람, 특별히 부부관계 맺기를 축복합니다. 네, 가까운 관계, 가까운 사람이 있는데 특별히 부부인데 어떻게 하라고요? 말씀 관계로 만나셔야 합니다. 자, 육적으로는 내 이웃이죠. 이 아파트 옆집이니까 가장 가깝죠. 위아래니까 가장 가깝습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 이웃을 대적하지 말고 비판하지 말고 허물도 주지 말고 양보하고 화목하게 지내고 사랑하고, 그래서 서로 배려하면서 사셔야 합니다. 어쨌든 의급할 때는 나의 이웃이 돕는 배필이 돼요. 여러분 집에 불나면 멀리 있는 사람이 연락해 주는 게 아니고 옆집에서 연락해 주잖아요. 어쨌든 의급하면 내 옆집이 나의 돕는 배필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웃을 좋은 이웃 되시고 또 좋은 이웃 관계를 맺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말씀하셨죠. 유대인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그렇게 일본이 한국 조롱하는 것 조롱했어도 막상 그 사람이 강도 만났으니까 그거 다 주막집에 가서 이동해주고 다 치료해주고 심지어는 치료비 더 들면 대주겠다고 했던 것처럼, 자, 그런 이웃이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먼 데 사람이 있어요.
먼데 사람, 여러분 친족도 되겠고, 자, 먼데 사람은 우리는 육적인 친척은 뭐 그렇다 치고 영적인 관계 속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여러분들 영적으로는 누구예요? 대만에 있는 선교사 부부가 있고, 인도네시아에 선교사 부부가 있고, 강양에 목회하시는 목회자가 있고, 고향에 이제 새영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기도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낸 헌금이 거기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우리 지금 대만에도 민들레 그 작은 씨도 생명 얻는 것처럼 대만에도 어쨌든 뭐 작든 크든 우리 여러분의 피와 땀이 헌금에 가고, 인도네시아도 가고, 저 전남에도 가고, 고향에도 갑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지분이 다 있는 거니까 그거 다 계산하시고 축복을 주실 거예요. 우리가 선교사로 가야 되는데 못 가니까 대신 물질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물질이 지금 대만, 인도네시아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영역이 지금 대만하고 인도네시아까지 영역이 있습니다. 자, 먼데 있는 사람, 우린 주 안에서 영적인 교제를 그와 같이 하셔야 합니다. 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 있어요. 위로는 누가 있어요? 부모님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람이에요. 그거 거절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축복의 통로가 막히죠. 직장 가면 상사가 있어요. 그 상사는 당신 못하니까 나가라 막 그렇게 데모하고 그러면 안 되죠. 자기가 나가면 되지. 그 사람 내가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람 어떡하라고? 잘 순종해주고 주어지는 일 기쁘게 하고, 왜? 월급 받아서 내가 사니까 기쁘게 하고, 아, 그래라 그 말이죠. 이 교회 먼저 목회자가 있고 나라의 지도자들이 있어요. 지도자가 잘해야 내가 복을 받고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기도 우선순위도 나라의 지도자들. 밑에 사람이 있어요. 밑에 사람 막 갑질하고 밟고 막 야단치고 막 화내고 그러지를 말라는 거예요. 밑에 사람 그 주의 교환과 훈계로 잘 양육하고 본을 보여주고, 내게 가장 가까운 부부가 있습니다. 말씀 관계로 부부관계. 내게 가장 가까운 자녀들이 있어요. 말씀 관계로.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씀 관계로 맺으셔야 합니다. 야, 우리 너가 나하고 사이 가깝잖아. 우리 불알 친구잖아. 그래가지고 막 대하면 그거는 파멸입니다.
먼 데 사람이 있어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먼 데 사람 주어진 건 성령의 감동으로 함께 기도하셔가지고 우리의 또 영적인 영역을 넓히시고, 자, 여러분에게 주어진 네 종류의 사람들 관계를 잘 맺으면 우리 인생은 축복 인생이 됩니다. 그런 축복 인생 되시고, 예수님, 가룟 유다 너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너 떠나가. 그래가지고 가룟 유다 지킨 게 아니잖아요. 가룟 유다를 위해서 주님도 생명 바치셨던 것처럼 우리 주어진 이런 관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